의료 한류를 위해 2박 3일간 러시아를 방문한 경기도 대표단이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연해주와 우호 협력 협정을 체결하고 양 지역 간 경제와 의료, 무역 등 전방위 교류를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최지영 기자입니다.
경기도 대표단은 2박 3일 동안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그 결과 연해주와의 우호협력 협정을 통해 의료뿐 아니라 무역시장을 새로 개척하는 성과를 냈습니다. 경기도는 이번 방문에서 연해주와 우호협력 협정을 맺고 양 지역 간 무역과 경제, 문화 등 전방위 교류를 약속했습니다. 특히 연해주 지역의 한국 기업들의 투자 촉진을 위한 세금 면제 방안과 에너지 전기 부분에서의 협력안이 구체적으로 논의됐습니다.
에너지가 풍부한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에너지 부분과 특히 전기 부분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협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긴밀한 협력이 발전돼 나갈 수 있기를.
연해주는 넓은 영토와 천연자원, 지정학적 여건 등 무한한 성장 잠재력을 지니고 있어 국내 글로벌 제조기업의 수출 시장 확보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협약으로 양 지역 간 보건의료 교류도 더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호협력 협정 체결 외에도 대표단은 경기국제의료센터 개소식과 의료학술대회 개최, 의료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벌였습니다. 러시아는 연간 6만여 명이 의료관광을 목적으로 출국하고 있습니다. 도는 러시아와 긴밀한 협조 체계를 유지하면서 우수한 의료 인프라를 갖춘 도내 병원의 러시아 환자 유치를 더 늘릴 구상입니다. 경기지TV 최지연입니다.